자, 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25년 1월 5일입니다. 귀촌 6년차가 됐네요, 벌써. 예, 강산지기가 25년 보내드리는 첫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요즘 아주 정국이 아주 혼란스러운데요. 아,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나라에 이상한 일들이 많아 가지고요. 시끄러운 상황에서, 자, 여러분들 조용히 한번 감상하시라고, 그 농원에 나왔습니다. 농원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 예, 묘목을 심어놓은 조경이죠. 조경. 예, 농장에 나왔습니다. 농장에. 예. 자, 한 번씩 조용히 한번 감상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소나무들이 아주 예쁘게, 지금 오늘 뭐 강원도 지역에는 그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있어요. 그래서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가운데, 자, 이렇게 보시면 소나무가, 예, 소담스럽게 이렇게, 예, 눈이 맞아서 이렇게 있네요. 옆에는 요거 보면 뭐 향나무 같은데요. 향나무예요. 아, 이게 뭐 정말 제가 보기에는 아주 예쁜데, 예, 멀리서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멋있을 것 같은데, 예. 잘 뭐 볼 수는 보기가 아주 뭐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나무들은 아니에요. 보면 아주, 예, 모양이 아름답죠. 그 전원주택이나 뭐 이렇게 짓고, 예, 한 그루 정도 문 앞에 이렇게 조경수로 심을 수 있는 그런 나무들입니다. 예. 아는 지인이 농장을 경영하고 있어서요. 한번 와봤습니다. 자, 일부러 사람이 요걸 이렇게, 예, 철사거리도 하고 뭐 분재 형식으로 해서 만들기도 하고요. 이건 조경수니까 뭐 분재보다는 좀 크죠. 나무가 뭐 한 키 정도 되는데요. 아주 다양한 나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속이 많이 시끄러우실 텐데 조용히 한번 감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 영상 말미에 아주 기가 막히게 귀한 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날이 좀 눈이 오는 가운데 춥기도 약간 추운데요. 자, 이 정면에 지금 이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예, 몇 안 되는 아주 희귀한 나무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정면에 보시면 저기, 예, 향나무예요. 향나무. 자, 밑둥이 하나가 돼 있고요. 자, 이렇게. 야, 어떻습니까? 정말 멋있죠? 자, 가까이 한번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뭐 수령은 제가 무슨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걸 뭐 과연 몇 년이나 됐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야, 정말 뭐 보통 그냥 봐도 몇백 년은 좋게 된 것 같아요. 나무가, 야, 이 향나무예요. 이렇게 안 하면 한 팔로 안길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뿌리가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세 개로 딱 나눠져서 넘어가지 않게끔 저렇게 엮어놓은 모습이네요. 야, 예. 세월의 연륜이 느껴지시죠? 아, 정말 멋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어디다 심어 놓으면 정말 멋지겠습니다. 그리고 살짝 눈을 옆으로 돌려보면은요, 아, 이곳에도 정말 예술적인 가치가 있는 나무가 서 있네요. 아, 정말 이걸 뭐 영상을 잘 멋있게 찍어야 되는데 제가 뭐 능력이 한계가 있어서요. 자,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여러분 보시기에 세월의 정취가 느껴지십니까?
정말 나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이 껍질이 이렇게 다 벗겨져서, 야, 이게 참 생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신기할 정도입니다. 예, 눈이 소복히 쌓여서요. 아, 정말 그 살아있는 것 자체가 신기한데요. 향나무가 멋집니다. 멋진 모습을 좀 멀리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쪽에는 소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요. 소나무 자체도 아름답죠. 예, 아, 수령이 뭐 좋기 뭐 한 말씀드리기가 참 저기는 전문가라 뭐 말씀드릴 텐데, 제가 이렇게 멋진 나무를 가진, 예, 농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그 자연의 아름다움이 끝이 어딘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예. 자, 이상 그 귀촌 6년차 강산지기의 25년 첫 영상이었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올해도 하시는 일 모두가 잘 만사 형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여러분.